일단 집중할게요. 블라디 top이에요. 아트 정글 전적 봤더니 이십 킬 한, 이십 킬한 기록이 있어서 나 마지막에 마저룬 들길 진짜 잘했다. 왠지 블라디가 top 같았어, 아트 정글에 나는. 예측 성공했다 나는. 아, 랩 E 안 찍혀가지고 개손해봤네. 바로 E 찍혔어야 됐는데 저기서 원래. 아, 이거 진짜 개이득 볼 수 있는 거였는데 이게 바로 안 찍혀서 씨. 라인은 부패로 해야지. 어. 근데 이제 다리우스 상대할 땐 점화에 도란검 들고 해. top 죽어, 아니 mid 죽었다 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이랜다. 탈론이라고 말하려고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 이거 먹으면 죽냐? 대포 한번 긁으면은? 아싸, 쿨 돌았다. 게이득. 이러면 텔 타야지. 아, 탈론 저거 정복자 들고 초반 야스오 어떻게, 어떻게 이겨? 아니 감전 들고 절대 못 이기지. 친화템은 밟은 고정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블라디 하는 꼬라지 보면 개 못하는데 옛날 녹턴이 아니어서 아쉽다. 아, 야, 미- 대포 무빙 뭐냐 저거. 이 와중에 뭐 이런 억가가 다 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게 나지. 다이브 대처 진짜 잘했다. 미쳤다. 이거 순수 피지컬로 갱 받아낸 거다. 이거는. 아트 스킬 점멸로 잘 피하고. 아니 근데 카이사 애쉬 구도인데 봇 지고 있는 게 말이 안 되긴 하다.
지렸다.
야, 천원 고맙다. Thank you. 그냥 파이크 스킬 다 맞아주네. 왜지라 했더니.
제압되었습니다.
저럼 줘야지. 어, 이제 웅덩이 막 안 쓰네. 아깐 막 쓰더만. 아, 맵 열자. 그래. 계속 맵 가려져 있어서 답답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풀 뺀 거 스노우볼 굴러가지는데 top에서? 일단 좋아요. 이게 난입만 아니면 웅덩이 빠질 때마다 킬인데 하필 난입이라. 근데 이거 킬각 나왔거든? 채찍만 돌면은. 왜냐 지금 웅덩이가 없어. 잡았다. 아! 아, 이거 한 대를 못 쳐? 와라. 아, 야, 이거 씨, 이걸, 이거 한 대 진짜, 아.
아, 진짜 나 그냥 빨리 들어갈걸. 채찍이 쿨이어가지고 저것만 돌았어도 잡은 거거든. 근데 왜 내가 잡았다 한지 알겠죠, 이 정도면. 딱 킬, 킬각이었는데, 아, 좀만 더 참을걸. 아, 너무 아쉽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 개 잘했는데, 진짜. 너무 아쉽네. 전령 치나?
학살 중입니다.
아이, 전령 쳤네, 딱. 이거 발분 일시불로 뽑아야 되는데, 천오백 원. 와. 탈리아가 가는 게 딱일 것 같은데? 탈리아가? 야, 봇 왜 이렇게 불안하냐, 그나저나. 봇이 카운터인데도 질 것 같아. 이미 탈로나 뭐 하지 마. 그냥 벽 넘어. 사기챔이잖아, 벽 넘을 수 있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탈론 저거 살았어? 이거 웅덩이만 빠지면 킬, 뭐야 이건 또, 씨. 아, 이거 진짜. 아, 진짜 너무 아쉬운데? 아, 어차피 정화 유치하러 내가 안 들어가는 거야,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지금 얘 다 빠졌는데도 안 들어가냐 생각할 수도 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정화 유체화라 그래.
학살 중입니다.
그니까. 애쉬가 불안해, 맞아. 나 애쉬하고 탈론이 불안해. 면상공도 못 맞췄어, 애쉬공.
적을 처치.
이기면 진짜 그거 하나 때문에 이긴 거야. 내가 top에서 일 대이 더블 킬 한 거. 그거니까 진짜 편하게 탈리아는 본만 가는 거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진짜 딱 그거 하나다. 보통 top인 애들은 지금쯤이면 몇 데스, 한 육, 칠 데스, 아군 우리 top이면 지금쯤 한 칠 데스? 하고 있을 거 아니야. 딜찍노, 아, 아트 못 커서 괜찮으려나? 어, 씨에스는 잘 먹었어.
아, 애쉬 닉 왜 이렇게 익숙하지? 몇 번 어디서 본 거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트 킬초긴 한데 킬초로 이득이라고 해야 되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내가 산 이유, 패시브 일부러 안 쳤다가 평타 안 쳤다가 패시브로 이제 한번 긁어서 산 거예요. 이거는 진짜 엄청난 역대급 디테일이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녹턴 이해도. 만약에 내가 페-, 평타 쳤으면 이거 무조건 죽었어.
성진
내가 일부러 평타 안 치고 기다렸던 거 봤죠? 진짜 이거 역대급 녹턴 이해도다. 말도 안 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부연 설명을 꼭 해야 돼. 안 하면은 쇼츠 올렸을 때 뭐 그게 있어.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수왕나 팔고 불크라고 멜모셔스 아니 주포 사자. 아, 많이 기다려야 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딱이다. 이러면 딱이지. 야스오 어디로 숨었냐 쟤. 먼저 들어, 먼저 들어가서 시야 좀 밝혀주지.
도저히 막을 수 없.
야, 야스오 이거 살려보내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좀? 애쉬 매 날리면서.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막내 알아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아트 확실히 세다. 버프돼서 그런지. 아니, 템이 드락에 저거 라위 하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세냐 쟤? 말도 안 되게 센데? 아, 내일이야 이제? 그러네. 오늘 팔월 일일 화요일. 근데 그거 라인은 뭐 그래. 근데 저거 쟤 정글이니까 궁 아깝긴 하다. 근데 뭔가 킬달궁 같다 이거. 사실 야스오한테 쓰려고 했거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여기 오면 쪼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블라디 쪼이지. 저거 유체화라 어차피 퇴각 못하는데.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회오리 좀 멋있게 피했는데 방금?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니까 템에 비해 딜이 너무 세, 내 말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도 그 얘기하려고 했어. 템에 비해.
전설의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트리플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이디? 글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케이디 이 정도면 좋은 편이긴 하지. 좀 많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솔직히 킬 따란 것도 몇 개 있긴 한데 top이 팀에서 킬 관여 두 번째로 많이 했어. 말 다 한 거지. 탈리아 십칠 킬, 나도 십칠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공동이긴 한데, 아, 첫 번째지. 그래도 그래. 킬 관여만 봤을 때. 웅덩이를 쓰기 때문에 풀을 아껴놔야 돼요. 아우, 난입 너무 빨라. 저거 라칸이 먹을 것 같은데 탈론이 먹나? 블루 필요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아트 전적 보고 쫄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하는 것 같은데. 아트록스 우물에 있지? 네, 저럴 줄 알았다. 야, top으로 이십오 분에 사 코어야? 사 코어라고 한 이유는 이제 집 가면 가인 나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했다 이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일단 좋아요. 아, 배치 조져서 이 단 승급 못하는 거 봐. 아쉽다. 근데 딜 골드 일 등이면 뭐 말 다 했지, 이 정도면. 누가 줬냐? mid top이 줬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원딜이 줬어? 나이스. 탈주했네.